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lie, lay 다른 의미가 있고요. 과거, 과거분사 형태도 다릅니다. 그 차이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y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 보셨듯이 무엇을 놓다라는 개념이죠. 이거의 과거는 laid, 그리고 과거분사는 laid, 동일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ing, ing를 붙일 경우 그냥 ing 붙여서 lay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lie가 복잡해지는데요. 이것은 눕다. 이 말은 누구를 눕히다가 아니라 자기가 알아서 눕는 거죠. 그리고 거짓말하다. 스펠링이 동일합니다. 그런데 과거, 과거분사 다릅니다. 거짓말하다의 개념으로서 lie는요. L I E D, lied죠. 과거분사도 L I E D. 그리고 ing을 붙이게 될 경우는 L Y I N G로 바뀝니다. 그런데 눕다, 이것의 과거는 L A Y. 여기서부터 혼동되는 거죠. L A Y가 무엇을 놓다라고 할 땐 현재지만 눕다의 과거로서도 lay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이것의 과거 분사형은 lain, L A I N 달라지죠. 그런데 여기서 또 재미있는 것은 진행형 ing을 붙이게 되면 거짓말하다와 동일해집니다. lying. 그래서 문맥 속에서 ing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이것들의 예문들을 통해서 이것이 어떤 의미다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laid my bag on the floor. 이것은 놓다겠죠. 그는 나의 가방을 바닥에 놓았다. 단순합니다. 그 다음에요. We didn't lay down the rules clearly. 우리는 규칙을 분명하게 lay down, 놓답니다. 근데 놓아서 아래 놓는다. 규칙을 분명히 처음부터 다지지 않았다. 규칙을 처음부터 확고하게 이건 이거, 저건 저거, 이거 가능, 저거 불가능 이렇게 정하지 않았다라는 느낌이죠. 물론 긍정으로 쓰면 그렇게 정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요. You're lying. 이럴 때 너는 눕고 있다. 이상하죠. 눕다라는 표현은 어찌 보면 누워있는 상태 개념이 좀 될 수가 있어요. 물론 그는 눕고 있다 이렇게 되겠지만, 그래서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you're lying 하면 너 거짓말하고 있다가 됩니다. 물론 여기다 you're telling me a lie 이렇게 한다면 더 명확해지겠지만 이것만 보더라도 너는 눕고 있다. 조금 어색합니다. 그 다음입니다. Don't lie to get out of trouble. 어려움, 곤란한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눕지 마라. 이상하죠? 이것은 거짓말하지 마라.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입니다. He lay down on the couch. 무엇을 놓다라는 말이 없죠. 즉 이 말은 lay가 lie, 눕다의 과거입니다. 그래서 그는 소파에 누웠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he lied down on the couch until noon. 그러면 이게 이상하잖아요. lay down이 누워있다 할 때 과거로 가장 좋습니다. 물론 이때 어거지로 말을 붙인다면 정오까지 거짓말했다. down은 왜 붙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lay와 lied가 굉장히 혼동을 일으키는 거죠. 그 다음에요. lie on the ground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말은 get on the ground와 같은 의미가 됩니다. 즉 엎드려 이런 표현이죠. lie, 누워라 땅에, 그 이불 깔고 천천히 눕고 그 개념은 아닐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그럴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냥 엎드려 이러한 표현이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Don't leave your clothes lying around the room. 방 여기저기에 옷 함부로 두지 마라. 즉 막 바닥에 널브러져 있고 그런다는 얘기인데요. 그러지 마라 그 내용인데 lying 쓰게 되면 여기서 거짓말하면 이상하겠죠. 그냥 옷이 바닥에 여기저기 있는 거죠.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lie, lay 그 차이와 간단한 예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혼동 은근히 되거든요. 하지만 문맥 속에서 분명히 파악이 가능합니다. 또 원어민들도 우리가 오류를 범했을 때 대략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을 통해서 이러한 오류는 깔끔하게 말끔하게 과거지사로 털어버리시길 제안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lay가 만들어내는, 즉 놓다의 개념이죠. 물론 눕다의 개념도 있을 수 있겠고요. 여러 다른 표현들 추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